빌립보서는 바울이 썼지요. 그것도 옥중 서신입니다. 감옥에 갇혀서 쓰는 편지죠. 그 중에서도 빌립보 교회에 쓰는 편지입니다. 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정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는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바울이 뭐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감옥 안에 갇혀서 사랑하는 이들을 못 보는 답답함, 그 그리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딘가에 갇히는 것 참 답답하고 힘들죠. 군대 시절을 떠올려 보니 바울의 마음이 조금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가깝게 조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답답함, 어떤 답답함 요즘 느끼고 계신가요? 여름이 되니까 그게 많이 팔린다고 하죠. 통풍 잘 되고 조금이라도 시원한 마스크, 이게 구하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서 느끼는 거는 숨이 잘 안 쉬어지는 이런 답답함도 있죠. 그렇지만 또 다른 답답함은 뭐냐면은 누군가 만나서 이야기할 때 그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표정이 어떤지 마음이 어떤지 잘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답답함, 마주보지 못하는 그런 답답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크 안 쓰고 예전처럼 얼굴 보고 또 교회에서 악수하고 웃고 하던 그런 과거들, 그 과거들이 참 그리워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얼굴이 그리운 것 같아요. 바울도 참 그리운 마음들, 그리고 답답한 마음들을 풀어서 이제 빌립보 교회의 편지에 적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의 마음이 참 공감이 되는 것이 지금의 시기도 그런 것 같아요. 보고 싶고 그립고 답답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우리들 모두가 그 마음들에 공감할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우리의 사랑을 확인하고 우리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더 좋은 시기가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동부를 하면서 계속 고민하고 있던 것이 주일 예배를 고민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주일에 예배할 때 온라인으로도 예배하는 친구들이 있고 또 현장에서 예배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둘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 둘 모두에게 만족할 수 있는 예배를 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생각이 났어요. 유튜브 하는 유튜버들은 이제 방송 이렇게 진행하면서 라이브에서 채팅창에서 사람들이랑 소통하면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잖아요. 그것처럼 나도 그것처럼 이제 주일 예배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이제 카톡방을 하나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카톡방에서 방송을 바로 볼 수 있게 했어요. 그러면 카톡을 하면서 이제 방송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남긴 카톡을 제가 앞에서 진행하면서 이제 카톡으로도 이런 카톡 올라왔습니다. 함께 나누고 이렇게 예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현장에서 예배하면서 어떻게 지내는지 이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나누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런데 카톡으로도 누군가 올려주면 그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소식도 나눠주고, 그러니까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현장에서는 아, 선생님 너무 보고 싶어요. 아, 누구 너무 보고 싶어요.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그럼 또 온라인에서 카톡으로 또 이야기하고, 마치 멀리서 온 편지를 읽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소통하는 것이, 이렇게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막 느껴지는 것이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한올 중고등학교 예배 때 제가 뒤에서 PPT를 넘기고 있는데, 그때에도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이 담긴 편지를 읽어주고 나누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또 이 마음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때로는요, 이렇게 답답한 마음들, 또 멀리 떨어진 이 그리움들이 우리의 사랑을 더 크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바울이 또 빌립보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되어서 여러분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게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게 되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저도 한올 한 사람 한 사람, 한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온라인에 갇혀서, 또 마스크에 갇혀서 참 어렵고 힘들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예배하지? 마스크 쓰고, 온라인으로 어떻게 소통하지? 오히려 내가 가진 사랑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하기 어렵다고만 생각했는데, 갇혀 있다고만 생각했는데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편지로, 바울처럼 편지로 마음을 나누고, 온라인으로 카톡으로 소통하고, 그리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또 오늘 여러분의 하루도 그렇게 누군가의 마음을 편지로 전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카톡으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멀리 떨어져 있지만 때로는 마스크로, 또 때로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갇혀 있다고, 멀리 떨어져만 있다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다고만 생각했는데 하나님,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더 마음을 새롭게 하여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음을 주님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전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카톡으로, 또 전화로, 또 그리고 편지로 그렇게 마음을 더 전하며 소통하며 더 오히려 활발하게 우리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한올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